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는 풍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풍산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설립되어 탄약 및 특수 금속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탄약 분야에서는 대한민국 국군의 주요 탄약을 생산하고 있으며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풍산의 주요 사업 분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탄약 사업입니다. 풍산은 소구경 탄약부터 대구경 탄약, 유도 무기까지 다양한 종류의 탄약을 생산하며 국내 방위력 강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수출을 통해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신동 사업입니다. 풍산은 구리 및 구리합금 제품을 생산하며 전력, 통신, 자동차, 전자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품질의 신동 제품은 대한민국의 산업 경쟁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방산 사업입니다. 풍산은 탄약 생산 기술을 바탕으로 각종 군용 장비 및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방산 시장에도 진출하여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력을 알리고 있습니다. 풍산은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투자를 통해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앞으로도 풍산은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하며 대한민국의 국방력 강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